광안대교가 눈앞에 펼쳐지는 부산 수영구 남천동. 도심에서 바라본 넓은 바다에 주황색 태왁이 떠 있습니다. 해녀들은 남천항 끝쪽 작은 탈의실에서 이른 아침부터 물질을 준비합니다. 손에 꼽을 정도로 숫자가 줄었지만 남천 해녀들은 끈끈하게 바다를 지키고 있습니다. 제주도에서 부산 영도를 거쳐 남천동에서 물질을 하게 된 강순희 해녀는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?
남천어촌계에서 활동하고 있는 해녀들입니다. 우리가 해녀입니다. 47년 3월 7일 강순희입니다.
어머님 고향은 어디시지?
제주도
제주도.
섬 아닙니까? 성산포 앞에 섬 우도.
네.
14살부터 이제 요 해녀를 했고, 이제 23에 이제 결혼을 해가지고 우도에 이제 살다가 다시금 이런 삶을 안 살아야 되겠다 해가지고 부산으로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영도 청학동에서 한 10년 이상을 살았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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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거기서 살다가 이제 요 남천동으로 이사를 왔습니다.
어머님 그 우도에서 그럼 부산으로 오게 된 그 계기랑 언제 이렇게 오게 되셨는지.
예. 계기가 제주도에서 오신 분이 남편들이 뭐 큰 그 직장이 없었단 말입니다. 그래가지고 24살에 저 경북 대보라는 곳에 이제 요 작업을 하러 갔어요. 거기서 한 1년 하고 청학동에 와가지고 쪼매난 단칸방 하나 4,000원짜리, 그때는 월세 4,000원짜리 얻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청학동 해양대학 앞에 거기서 이제 물질을 하면서 우리 둘째 아이가 몸이 좀 불편해가지고 거기서는 도저히 막 살 수가 없어가지고 이제 남천동으로 이사를, 여기 와서는 바다를 없는 줄 알고, 솔직히 말해가지고 바다를 없는 줄 알고 자식만 돌보라고 왔는데 여기 와보니까 또 바다가 있는 거야.
음, 음, 음,
바다가 있어서 배운 기술이니까 안 할 수도 없고 또 형편도 넉넉지 않고 자식도 배관비도 해야 되고 먹고 살아야 되고, 우리 언니들이 이제 남천에서 많이 도움을 줘가지고 이 바다에서 작업을 하면서 일평생 아이들도 착실하게 잘 키우고 지금은 막 넉넉하게 뭐 살면서, 그때 많이 몸을 써놓으니까 지금은 병이 많이 생겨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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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지금 귀도 좀 안 들리고 이제 바다에 들어가면 호흡도 좀 안 되고 그래가지고 옛날처럼 많이 그렇게 막 욕심은 없고 그래도 활동은 계속 지금 할 겁니다. 활동은 몸만 조금 허리만 조금 나으면.
근데 여기 왔을 때는 뭐 해녀가 여기 물질을 할 수 있다는 생각은 안 하시고 애들 때문에 원래 오셨는데 여기 오셨을 때는 그러면 언제 오신 거예요?
맞아. 우리 아들이 8살 때니까 지금 50이 됐으니까 몇 년인겨?
거의 한 42, 42, 3년 정도. 예, 예.
그리 됐지.
막상 오니까 그때도 물질하시던 분들이 계셨어요, 여기?
그 영도에서만 있다가 여기 오니까 길도 모르고 바다가 어는 일도 모르고 시장도 모르고 이래가 와 보니까 이제 시장을 한번 찾아가 오니까 해녀들이 막 팔고 있더라고.
음, 음,
요거를 막 해서 막 소라 막 그거를 여러 가지 자판해 놔가 이래 시장 앞에서 팔고 있더라고.
음, 음,
아, 그래서 여기도 바다가 있고 해녀가 있구나 이리 생각해가지고 이제 이 작업을 시작하게 되고.
음, 음. 언니들도 거의 다 제주도에서 오신 분들이세요?
제주도에서 온 분도 있고 여기 본토 저 언니들은 여기서 이제 여기 사람들이고.
옛날에 많을 때는 몇 분 정도 계셨어요, 여기 남천.
만들 때는 억수 많았대요.
네. 아,
언니 해녀 옛날에 만들 때는 얼마나 됐노? 야, 20년.
22명. 지금은 몇 분 남으셨죠?
지금은 다 아빠가 돌아가시고 오면.
음, 어. 그 처음에 제주도에서는 물질을 어떻게 배우셨어요?
그때는 제주도에서는 이제 14살부터 작업을 하니까 미역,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는 미역이 돈이 갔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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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옛날에는 양식 안 나올 때는 우미가사리, 천초,
음.
그것이 돈.
우무가사리 이런 것도 잡으셨어요?
예, 우미가사리. 이제 거기에 돈이 많이 갔어요. 이제 옛날에는 이제 없이 살았으니까 미역을 뜯어와야만이, 널어가 말려야만이 쌀도 한 대 받아 먹고, 뭐 어디 고구마라도 하나 뭐 사 먹고 그랬지. 억수 살기가 힘들었어. 우리가 살 때는 뭐 전기불도 없고 나무도 없고 물도 없고 마실 물도 없고, 그리고 험악하게 살다가 이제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, 우리가.
남천동 여기 오셔가지고 물질 하셨을 때는 뭐 많이 잡으셨어요? 여기 남천 쪽에서는.
여긴 남천 그거니까 전복, 소라, 해삼, 성게, 문어, 굴, 장고동, 홍합, 멍게 안 나오는 게 없어요, 이 바다.
예.
이 바다에는 지금도 있기는 있는데 옛날만큼 많이는 없지요.
그러니까 옛날에는 엄청 많았는데 요즘은 뭐 예전에 비해서는 뭐 많이 줄어들었나요?
많았는데. 예예, 조금 이제 몸이 늙어가니까 이제 그 바다도 늙어가는 거야. 바다도.
그 어머님도 이제 5분 남았는데 그 뭐 그래도 한 분씩 이래 따로 나가는 기보다는 좀 같이 나가는 게 좋잖아요.
같이 나가요.
요즘은 어떻게 나가고 계세요?
같이는 우리 탈의실이 저 밑에 있거든.
탈의실이.
탈의실에 한 7시 반에 나와가지고 거기 와서 좀 쉬고 이제 좀 이바오 좀 하고 스트레스 좀 풀고 얘기 좀 하고 커피 한 잔 마시고 그래가 한 8시 반쯤에 잠수복을 갈아입고 9시쯤에 들어가가지고 12시에 나오는 사람도 있고 2시에 나오는 사람도 있고 1시에 나오는 사람도 있고 들어갈 때는 똑같이 들어가도 나올 때는 다 별도로 나오고.
음, 음, 음. 아, 이렇게 얘기 좀 하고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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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같이. 이게 보통 막 상군, 중군, 하군 이렇게 나뉘잖아요.
상군, 중군 하고.
예. 어머님은 어떻게 되십니까?
나는 상군.
상군이세요. 어머님 좀 늦게 나오시겠네요.
나 늦게 나와.
아, 그럼 물질해 오신 물건은 어떻게 파세요, 지금?
길에서 해변시장 앞에서 이제 거기도 팔고 이제 길마다 별도로 앉아가지고 그래가 이제 팔고.
좀 막 되게 뭐 낮잡아 보시던 분들도 많았잖아요. 지금 옛날부터.
제일 처음 오면은 그 시장 앞에서 장사는 못하게 합니다.
예. 아,
상인들이 발로 차고 막 엎어버리고 막 가지고 나가라 일하고 막 그리는 했는데 지금은 안 그렇습니다.
응, 응, 응. 지금은 그렇고.
예.
처음에 뭐 여기 뭐 텃세 부리고 이러신 거는 없으셨어요? 뭐 여기 뭐 제주도에서 왔다 이런 거 뭐 그런 거는.
텃세 부리는 거는 좀 있지.
예, 예, 예.
그거는 여기뿐만이 아니고 전국적으로 다 있습니다.
전체 어딜 가나.
해녀 사는 곳은 전국적으로 다 있어요.
응, 응,
그거를 그러니까 내가 이제 달게 받아들이고 하니까 어제 우리 언니들이 할 수 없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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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애기도 매경 살려야 되고 약값도 해야 되고.
처음에 저기 탈의실 이런 것도 있었습니까? 탈의실이.
옛날에는 내가 와보니까 탈의실이 없어.
예.
보니까 여기 가면 매립 여기 한데 여기 가면 물 나면 그 세면 공간이 요만큼 한 데가 있어요.
탈의실 없이 그냥 불턱 만들어가지고.
탈의실 지나가던 분이 와가지고 그거를 목격을 했어요. 아이고, 그 분이 참 고마운 분인 모양이에요. 그 사람이 이제 어머니들 와를 있냐고 이러니까 우리는 탈의실도 없고 없어가지고 이렇다고 이러니까 그분이 시에 가서 이 얘기를 했는가 보더라고. 시에 가서, 부산시에 가서. 그러니까 그때 이제 부산시에서 저거를 이제 조그맣게 이제 지어줬어요. 탈의실을. 그러니까 수협에서 지원을 해가지고 저기 뭐고 요새는 가스보일러 샤워하는 거 그것도 해주고 그래가지고 요새는 또 편안하게 막 쓰고 있습니다.
어머니 혹시 그러면은 막 예전에 소중이도 있고 여기 부산에서도 있고 하셨어요?
소중이.
그 고무 네.
부산에서 소중이는 안 입어봤어요.
어, 어, 어.
제주도에서는 소중이를 입고 부산에 와서는 그때는 잠수복이 있었잖아요.
고무옷. 음.
잠수복.
어머니는 지금 물질은 뭐 얼마나 하고 계세요? 그 뭐 한 달 기준으로 이렇게 치고 이러면은 네.
한 달 기준으로 건강하면 한 20일, 20일.
어,
또 정 못할 때는 한 15일.
15일.
그래가 내가 이거 작업하다가 무거운 거 들다가 솔직히 삐끗해가지고 이거 골절이 가가지고 지금 3개월째 쉬는 깝깝하죠.
어, 어. 깝깝하시죠? 나가고 싶죠. 어. 그래도 물안이 밖에 걷는 것보다 물안이 편하시다면서요.
이 납만 아니면은
네. 음,
하는데 이 납차기 때문에 무거운 거 차기 때문에 허리가 이제 무리가 있어서 병원에서 3개월 동안은 참으라 하더라고.
음. 아, 대를 이으신 분들이 들어오면 좀 환영하실 생각도 있으신지 뭐.
그거는 대리인이 있으면 좋지요.
네.
그렇지만 대리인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?
음, 음, 음,
없어 대리인이. 어디서 들어오는 사람이 없으면 여기는 또 들어올 사람도 없고 우리 세대 끝나면 이제 심할 것 같아요.
음, 음, 음.
제주도도.
뭐 언제까지 물질하고 싶으세요?
지금 건강하면은 한 80까지 해야 먹고 안 살겠는겨. 광안대교 가면 저는 밑에까지 들어가요. 광안대교 다리발 밑에까지 가서 나갔다가 오는 사람이.
음.
예, 예.
지금 또 그래도 광안대교 가서 잡으시고,
예, 지금도 갑니다. 지금도 나가만 하면 갑니다. 예, 나는 멀리 나갑니다.
어머니에게 여기 뭐 광안리 앞바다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?
나한테 이면은 재산이고 먹이고 살렸으니까 또 어떨 때는 부모한테 가서 유력하게 막 제사 받아오는 것 같고
음,
막 그렇습니다. 먹고 살았으니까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
여기 가면은 하나도 걱정이 없어요.
음, 음,
시름이 하나 없어. 한 마리 한 마리 따와서 우리 애기들 이제 배부리 먹을 생각, 먹이는 생각, 그거 하나 집념으로 잡념이 하나 없고.
음, 음.